스마트보트 사용 안내. 스마트보트는 교회 선거를 위해서 개발된 교회 선거용 모바일 전자투표 솔루션으로 쉽고 빠르고 정확하게 교회 선거를 실시할 수 있습니다. QR 인증카드를 통한 투표 참여 방법. 선거인으로 확인된 분들에게 QR 인증카드를 나눠드립니다. 받으신 QR 인증카드를 스마트폰 카메라로 그냥 비추기만 하세요. 사진을 찍지 말고 가만히 기다리시면 인터넷 링크가 나타납니다. 해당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로그인이 됩니다. 선거 참여. 인증을 완료하시면 미리 세팅된 선거 리스트를 볼 수 있습니다. 선거 관리자가 선거를 시작하면 로그인한 모든 유권자의 투표가 열리며 선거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후보를 선택하시고 본인의 선택을 확인 후 제출하면 선거가 끝이 납니다. 선거 결과. 선거 관리자가 선거를 종료하면 즉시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정해놓은 선거 조건에 따라서 일 차 당선자와 이 차 후보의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일 차 선거 종료 즉시 이 차 선거를 실시할 수 있습니다. 성도님들은 한 번만 로그인하시면 한 화면에서 모든 선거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보트는 지속적으로 선교지의 아이티 사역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이티 기술을 통한 교회와 선교 사역을 섬기려는 저희들의 비전은 계속 자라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기도와 관심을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